나는 누구인가?
오늘의 미션은 네 명의 전도입니다.
네 명 정도?
네 명이나요?
아유, 또 한숨이냐. 네 명, 고작 네 명 가지고 그래? 그 정도는 우리 충분히 할 수 있잖아.
네 명의 교회 오려면 밖에 나가서 몇 명을 전도해야 되는 거냐고.
딱 다섯 명만 해봐, 다섯 명만. 어? 어렵잖아. 나, 나 믿지? 어? 하면 돼. 어, 나가서 하면 돼. 그냥 별거 아니야. 어렵지 않아. 그러면 우리 뭐부터 해야 될 것 같아?
용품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치? 물부터 그러면 끓여야 되겠지?
따뜻한?
갑시다.
자, 자, 냄비, 냄비 체크해봐.
예.
좀 일로 와봐.
이거 물 좀 끓여야 되는데 좀 떠도 될까요?
안 돼요. 저희 식사 당번 있어가지고.
저희가 전조 나가려고 하는데 뜨거운 물이 필요해서.
안, 안 돼요. 저희 필요해요.
아, 그래요?
예, 죄송합니다.
아, 그러면 안 되겠네. 오늘 커피 못 하겠네. 철수, 철수. 아, 못해, 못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못해, 못해.
원래 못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못할지라도 일 층에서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못한다는 생각 버려. 어? 여기, 여기서 이제 물을 끓일 거란 말이야.
이걸로?
네.
이게 돼, 이게?
여기 토치가 있지?
응.
어, 그걸 열어. 어, 그, 그리고 여기 밑에 밸브, 밸브 열어.
응. 했어. 밸브가 어딨어요?
밸브 열어. 그 밸브 있잖아.
열어요?
어, 그거 열어. 어, 그렇지. 이제 토치에 불 한번 붙여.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알았어?
여기서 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이걸 써도 돼요? 안 되는데? 정보도 정수기물로 떠야겠는데요?
어.
아니, 추운데 왜 이렇게 안 와? 얘 물, 물을 뭐, 무슨 퍼와?
어, 석준이 전화해봐.
어, 석준아, 지금 물 어, 어디까지 했어?
한 사분의 일 했는데요?
사분의 일 했어? 아, 빨리 와, 추워.
빨리 갈게요. 네.
아니, 나는 수돗물, 수돗물 해오라는 거였어.
잘 맞춰서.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물 끓는 거 보면 뭐가 생각나? 응. 사명이 생각나지 않냐?
열정이 끌어올리는데요?
그치. 아, 그치.
아, 불이 타고 있어요, 막.
아, 의식이 좋아. 응. 그래서 이제 이, 이 물을 가지고 우리가 전도를 하는 거지. 비록 물을 끓이지만은 우리는 생명을 구원하는 일을 하는 거잖아. 맞냐?
맞아요.
그래.
어, 한잔 하실래요? 맛있어요. 한번 시식 한번 하고.
한번 해보자.
네.
아, 커피 따뜻하게. 아우, 먹어야지, 추운데.
저희 이 사탕도 있어요.
아, 사탕. 여긴 또 뭐야, 이건?
저희는 바로 노원역에 있는 삼일교회입니다.
음,
많은 청년들 같이 예배드려요.
좋네.
끓고 있어?
거의 다 됐네.
야, 야, 다 넣어. 야, 삼 분만 딱 더 끓이자.
삼 분이요? 삼 분이면 돼요?
어, 딱 삼 분, 딱 삼 분. 전도는 역시 추운 날이 제격이야. 우리 추워하는 친구들에게 커피도 나눠주고, 음, 핫초코도 주고. 하나님 기뻐하실 것 같아. 응, 아주 좋아.
커피 한 잔 사주세요.
지금부터 우리가 이걸 마셔볼 거야. 우리는 전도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맛을 보기로 하지. 과연 무슨 맛일까요? 어, 아름다워.
너무 진하지 않아요?
음, 아니, 아름다워, 아름다워.
향이 좋은데? 향이 좋아, 향이 좋아. 아우, 물 많이 넣어서 먹네.
어, 갑자기 물이 많아졌네. 어, 수프리모.
자, 한번 마셔볼까요?
마셔보겠습니다.
우리 또 순일이한테 한 잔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무슨 반응을 보일지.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진짜로.
이게 고급 커피이기 때문에 우리, 우리는 전도할 때 이렇게 고급으로 가요. 자, 쭉 들이켜봐.
아, 쭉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아니, 맛있어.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 됐어.
만족해.
뜨거운 열정이 지금 타오르고 있어요.
어. 아, 뜨거운 열정 타오르고 있어. 그래, 그 열정으로 이제 전도를 하면 되는 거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 네 명에 네 명.
네 명이 사 명.
아, 맞다. 네 명에 사 명?
네 명이 사 명.
화이팅. 우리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화이팅.
자, 네 명에 사 명. 화이팅!
화이팅!
우리 기도 힘차게 하고 출발하도록 하십시다. 자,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세요. 오세요.
I told her I love the view from up here. Warm sun and wind in my